이거네. 레오모드 개사기 된 거 이거 이거 이번에 패치됐네요? 아, 레오가 미쳤는데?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크리티컬이 터져? 초반 이스쿨 감소해. 강화 이스 쿨타임 초반 감소해. 아니 근데 다른 건 안 중요한데 이 패시브가 에반데? 삼십오 퍼센트에서 오십? 아니 크리가 삼십오 퍼센트 미만, 미만에서 터지던 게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이거 jungling이 그냥 정신 나갔다는 소리거든요? 막을 수 있냐 레오? 세인트 세이야. 근데 이게 원래 모래의 주 소비층이 <clears throat> 그거잖아요. 살짝 우리나라는 모르겠는데 해외일수록 조금 더 그래도 좀 뭔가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됐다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피가 이천오백일 때 확정 크리란 <laughs> 와 아니 아니 이거 이거 jungling은 너무 <laughs> oh my god. 아니 미쳤는데요? 나 정글인장 아닌데? 암살인장인데? 이거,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? 아, 예. 아, 이게 따라가죠? 먹어버렸고. 왜 구십이 원이나 주죠? 이거 버프 먹었나? 아니 뭐야? 아, 구경하냐 거기서? 아니 뭐 대기라도 사, 하든가. 아 시작부터 그냥 기다려봐. 아 공 없는데? 어? 되겠다 근데. 아, 아 좀 기다리. 아유 나 진짜 답답해. 그게 없어요. 인내심이 없어. 인내심이 요즘 애들이요. 바로 그냥 집 갔다 오자. 아니 크리 <laughs> 크리 이거 <laughs> 제가 봤을 때 개사기인데요 그냥. <laughs> 이거 이거 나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오십 퍼센트? 근데 이거는 확실히 체감이 돼요. 이 크리 <laughs> 이건 미쳤어. 아니 jungling이 급이 달라. 와 석화를 정신 나간 놈일세? 일로와. 아 안 돼? <laughs> 아니, 저 크리 터지는 거, 씨. 아니, <laughs> 야, 지금 우리 한 명 없이 한타 하는데 이런 정신 나간 결과를, 이거 뭐 그냥 개 사기챔을 만들어놨는데. <laughs> 이거 정글로 가면 어떻게 막냐? Jungling? 교전? 이게 뭐야, 이게 원래 엄청 세잖아요 초반이 유정이. 근데 쟤 데리고 지금 한 명 없이 한타를 이겼는데 말이 되나? 이 정상적인 게임에선 어떻겠어. 이거 밀고 다이브. 아, 내 킬이었어 하랬는데. 뭐 그럴 수 있죠. 그렇게까지 내가 민감하게 본 적은 없어요. 아, 크리 터지면 그만. 아니, jungling이 <laughs> 아니, <laughs> 야, 레오 레오 뭐 세인트 세이야의 레오가 있나요? <laughs> 대체 왜 이런 버프를 한 거지? 아, 이게 말이 돼? 나 약간 이해가 안 가. 아니, 그러면 이거 그냥, 아니, 터트려 봐봐. <laughs> 이게 뭐야. 와. 아, 근데 스킨 나오는구나. 뭐야? 화폭? 화폭에 못 땄다고? 이거 지금 얘 뭐야 하는 거 보니까 좀 빡세거든요 게임? 이거 그냥 민호가 들어간 후에 들어갈게요. 저는 그냥 자꾸 선진입하다가 골로 가서. 뭐 근데 이 대일 이겼냐 이거? 나이스인데? 아, 까비 까비. 나쁘지 않았어. 아, 궁으로 맛있게 먹어볼까요? 어떻게 어떻게 도망칠 건데. <laughs> 이게 지금 성장을 보면 세이버랑 말도 안 되는 성장차가 나거든요? 근데 그 기반이 툭! 아, 이 킬을 좀 잘 드시네. 나이스. 어우. 아, 궁쿨은 왜 이래? 뭐야 이거.
<laughs> 아니 캐릭터가 뭔가 이상한데요, 얘? <laughs> 아니 이거 밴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거 뭐 어떻게 막아요? 정글 가면? 근데 이게 왜 갑자기 패치한 거야? 이게 테섭 내용이잖아 이게 사실. 테섭에서 좀 된지 좀 되긴 했는데 뭐야, 궁 되게 오랫동안 이어진다. 살렸죠? 야 뭐야, 왜 내가 thank you해. 내가 살린 건데. 맵 리딩의 중요성. <laughs> 아니 jungling이 그냥 이게 제가 정글 레오 좀 간간히 했잖아요 중간중간에. 엄청 빨라졌어. 뭐 당연히 그 정도의 수치이긴 한데 미쳤다 그냥. 어? 캐릭터 <laughs> 뭔 개사기를. <laughs> 이게 챔피언한테도 오십 퍼센트 미만인 거 아니야. 아니 말이 안 돼요 이거. 아, 왜, 왜 이거를 그대로 냈냐? 테섭이랑? 뭐 잘못 누른 거 아니야 버튼? 아니 이게 레오도 살짝 무상성 픽이라. <laughs> 아니 유정 참 좀 그런 <laughs> 그렇네요 유정씨. 어, 저 밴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? 이거 과장 하나 안 보태고 초반 jungling 이렇게 이씨 빨라진 게, 아 이게 안 들어가? 너무 못 싸웠다. 이게 디거 궁 들어가는데 딜 다 박아서 우리가. 나 궁온 궁온.
아, 좀 아까운데? 야, 디거딜 받았구나. 아, 마방 갈걸. 어어어어어! 아, 다행이다. 우편함 들어가서 보시면 나와요. 마방을 안 가서 그렇구나. 내가 빡세다. 제발 제발. 궁 미리 써야 돼. 이놈아. 아, 아니야, 근데 이건 완완판이에요. 이러면 어, 안되나? 아, 야, 나 녹네? 내가 녹을 줄은 몰랐네. 마방 스킵하고 그냥 치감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블레이드 아머 가야겠다. 블레이드 아머 가서 이게 미, 이거 뭐야, 미아 디거라 민호가 물기가 어렵거든요, 픽이. 사실 이럴 때 가장 베스트는 발리어. 나이스. 어우, 잘했다. 완완이 좀 해주네. 살짝 민호하기 어려운 판이라 제가 약간 탱 해준다는 느낌으로. 아, 견뎌야 돼요. 그러니까 미아 프리 딜 할 때 한 턴 견뎌야 제가 이제 캐리할 수 있으니까 조합이. 어, 레오 그냥 개사기 됐어요. 개사기. <laughs> 아니, 영주에 크리 터지는 거 봐. <laughs> 솔영주 돼, 이 정도면. 아니, 궁쿨은 왜 이래? 왜 얘만 이렇게 만든 거야? 어? 어비스가 좀 비싸게 나오나요? 이번에? 이거 지금 딜탱인데 이 정도니까. 야, 야. 아, 중요한데. 따라가면 돼 그냥. 이렇게 해주면 완완이 프리 딜이거든요? 뭐야?
자, 깔끔하게. 그치, 이게 완완 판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세이버가 아니면 완완을 물 게 없어. 사실 세이버도 뭐 완완이 상대하기가 편한 픽이니까
Victory!
뭐 잘 자르고 완완이 잘해서 이기긴 했네요. 이 판의 좀 주요 포인트, 다른 것도 다른 거지만 이 망할 귀네비어가 합류를 안 한 한타에서 유정을 데리고, 그것도 우리가 미노타인데 이 대 삼? 삼 대 사를 이겨버렸어요. 그냥 말도 안 되는 그 크리티컬의 성능으로. 아니 궁쿨이 왜 이렇게 짧지? 일단 레오는 거의 이거 먼저 꿀 빠는 사람이 승자. 아니 이거 패치된 거 아- 패치된, 됐잖아. 아니 아까 jungling 할 때 봤잖아. 오십 퍼센트 미만에서 터지는 거. 그 레드 칠 때, 영주 먹을 때. 아 레오 모드만 해보면 알아요. 그 크리 터지는 거. 내가 일전에 했을 때 아니랬는데? 와, 레드가 피가
All troops deployed.
육천, 육천, 육천이구나. 그럼 삼천에서 터져야 되는 거야? 내가 뭘 본 거지 그럼? 터지잖아요! 아이씨. 아 내가 모래를 된 거 맞죠? 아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네. 근데 아까 왜 오천이었지? 아니 적 때릴 때도 오, 절반 아래에서 터지더만. 아, 또 봐, 또 봐봐. 이게 레오 모드를 해보면 알아요. 아니 크리가 왜 이렇게 빨리 터지지? 그 레오가 이 암살인장 들고 여기 풀캠프 돌 때 이 여기를 도착을 못해요. 원래 혼자 돌 때. 여기 먹고 이거 먹고 여기 도착하는 게 늦어. 근데 제때 도착했잖아. 그런 것만 봐도 그냥 확실히 빨라진 건 맞아.